안녕하세요. 하트카페입니다. 오늘의 심리테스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당신은 오래된 다락방에서 낡은 금고를 발견했습니다. 무심코 비밀번호를 입력하자 딸깍하고 금고가 열렸고 그 안에는 단 하나의 물건이 들어있었습니다. 당신이 발견한 물건은 무엇인가요? 1. 금괴. 2. 통장. 3. 편지. 4. 거울. 이 선택으로 당신이 돈에 대해 갖고 있는 무의식적인 태도를 알 수 있습니다. 즉흥적으로 선택해도 되고 충분히 고민하고 선택해도 됩니다. 자, 이제는 선택의 시간입니다. 결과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